안녕하세요. 이월 이십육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마지막 영상 라파스, 마음AI, 에이엘티 그리고 우선 십선 매매하고 있는 종목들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라파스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선이 많으니까 좀 지울게요. 이제는 좀, 자, 이렇게 지우고 볼까요? 예, 일단 우리가 지지에 대해서는 지지를 잘 받고 있으니까 일단은 제가 이제 여기 이날 양봉이 있죠? 예, 요날 양봉. 예. 이날 양봉의 중간 라인이죠. 예, 중간 라인을 넘어줘야 된다. 여기가 이제 강력한 저항대죠. 예, 강력한 저항대인데 지금 쭉 보시게 되면 여기에 계속 부딪히고 있는 거죠. 예, 오늘 같은 경우도 아, 여기 중간 라인을 도전을 했는데 장중에 이제 사 퍼센트까지 갔었죠. 예, 사 퍼센트까지 가다가 부딪히고 또 한번 네, 주저앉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조금 아쉬운 날이 아니었나. 그래서 어쨌건 뭐 이때 이날 한번 도전을 한 거고, 예, 오늘 도전한 거고, 다음번에 도전을 할 때는 뭐 돌파를 하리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게 저항대가 이렇게 있으면, 저항대죠. 예, 저항대가 있으면 한 번 정도는 실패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러고 나서 또 두 번, 예, 그리고 세 번째는 거의 이제 돌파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밑에죠. 예, 밑에 이제 지지대도 한 번 지지받고 두 번 지지받고 세 번째 가면 이게 밑으로 뚫려요. 예, 반대로 똑같습니다. 예, 저항이나 지지나 똑같다. 그러니까 건들면 이제 뚫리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건 뭐 이렇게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조금 오늘 좀 아쉬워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여기를 오늘 요 중간 라인에서만 끝나면, 아, 내일은 분명히 이제 돌파가 되겠다라고 이제 봤는데 오늘 조금 아쉬운 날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그래서 어쨌건 뭐 라파스는 우리가 길게 보는 거니까, 아, 일단 계속 홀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목균형표로 보면 뭐 전혀 문제 없습니다. 예, 전환선 위에 있고, 예, 기준선도 탄탄하게 있고 다 문제 없습니다. 예. 자, 다음 마음AI. 예, 마음에이아이도 제가 이제 어저께 이렇게 양봉이 나왔을 때도, 예, 연장으로, 예, 연장으로 더 밀릴 수 있다. 그래서 에이비씨가 일단 이만 사백 원까지 우린 내려오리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오늘 또 이제 음봉이 나왔습니다. 예. 오늘 음봉이 나와서, 음, 일단, 어, 어디 갔죠? 잠깐만요. 예, 우리 여기 이만 사백 원까지, 예, 물 타실 분들은 이만 사백 원 되면 물을 타시고, 신규는 우리가 이십 선을 회복을 할 때 아니면 뭐 더 좋은 그림이 나오면 제가 또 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만 사백 원까지 내려올 수도 있으니까 일단 그 자리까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름대 아직 위에 있고, 예. 내일이 궁금하네요. 예, 마음에가 내일 어떤 움직임을 보일지. 오늘도 밑꼬리를 달고 말아 올리긴 했는데, 음, 자, 일단 뭐 이만 사백 원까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특별한 거 없죠? 예. 다음은 에이엘티. 예, 에이엘티도 오늘 이십 선을 찍고 뭐 삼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오다가, 예, 윗꼬리를 달고, 지금 요즘 보면 이제 지수는 잘 버티는데 개별 종목들이 지금 맥을 못 추고 있죠. 예, 계속 음봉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조금 아쉬운 모습이긴 해요. 예, 지수도 좀 지수만큼 개별 종목들도, 예, 좀 같이 좀 버텨줬으면 좋겠는데, 조금씩 어차피 뭐 조정은 뭐 거래량 없이 조정받는 거는 뭐 나쁘지 않으니까 뭐 일단 에이엘티도 뭐 일단 아직 이십 선 위에 있고, 예, 괜찮습니다. 예, 여기 기준선까지 이제 내려온 상태인데 괜찮아요. 예, 괜찮습니다. 예. 당연히 홀딩입니다. 예, 홀딩입니다. 예, 전혀 문제 없습니다. 예, 전혀 문제 없습니다. 내일쯤 가도 되는 자리인데, 예, 그쵸? 예. 지금 거래량 없이 쭉 빠지고 있고, 여기서도 일단 뭐 여기를 요렇게라고 요렇게라고 보면, 예, 예, 내일이나 모레쯤 뭔가 좀 나올 것 같긴 한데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에코아이. 자, 에코아이도 뭐 일단 요때 매수하신 분들, 예, 물 타신 분들은 뭐 지금 옆으로 기고 있어요. 뭐 이십 선 위에 있고, 예, 홀딩입니다. 이 양봉의 중간 라인 정도, 예, 요 라인만 좀 잘 지켜주고 재상승이 나오면 됩니다. 예. 전혀 문제 없습니다. 예, 전혀 문제 없습니다. 예. 이십 선에서 십 퍼센트 이상 떨어졌고 육십 선 지지받고, 예, 괜찮아요. 예. 에스케이 이터닉스가 오늘 좀 빠졌습니다. 예, 에스케이 이터닉스가 좀 빠졌는데, 음, 얘, 얘 같은 경우도 참 어저께 이제 요렇게, 예, 음, 얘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좀 지우고 보면 얘도 좀 이제 헷갈리니까 이 양봉 캔들이죠. 예, 여기 양봉 캔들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꼬리잖아요. 예, 이 꼬리의 절반을, 절반이 저항대다. 예, 아까 이제 라파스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얘가 어저께 요 절반을 건드렸죠. 건드렸다가 오늘 요 절반 위에서 양봉이 나오면은 다음날도 갈 수 있는 모양인데, 얘도 오늘, 예, 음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단 얘도 여기 중간 라인, 예, 라파스랑 똑같습니다. 일단 한번 건드렸습니다. 요, 요 날은 이제 걷는 거라고 보기가 어렵고 절반이 아니니까 일단 어저께 한번 건드렸고 뭐 조금 옆으로 기다가 다시 한번 재도전을 하겠죠. 예. 일단 뭐 에스케이토닉스도 좋습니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좋습니다. 어떤 분은 뭐 수익 내서 좀 팔았다는 댓글도 좀 봤습니다. 그래서 잘하셨어요. 예, 잘하셨습니다. 예. 주봉상도 뭐 이렇게만 끝나도, 예, 괜찮습니다. 예, 좋습니다. 구름대 위에 있고 뭐 노을, 노을이 이제 오늘 이제 정치 테마주들이 다 조정을 받았죠. 예, 이십 선 밑으로 내려오고 육십 선 밑에 있는데, 음, 얘는 이제 삼월 중순까지, 예, 기다려보자. 예, 이렇게. 예, 이렇게 보면 되겠죠. 예. 거래량 없이 밀리는 건 괜찮습니다. 예. 에코프로 머티도 오늘 낮게 시작해서 좀 말아 올리다가, 예, 일단 오선 회복은 실패하면서 마무리가 됐는데, 얘도 지금 볼린저 밴드를 보면 여기 상한선이 지금, 음, 넘었다가 지금 밑에 밀렸다 그러니까 내일 같은 경우는 이제 얘는 이제 갭이 떠도 되죠. 예, 내일 같은 경우 갭 떠가지고 올라가도 된다. 그리고 여기 이백사십 선을, 예, 지금 우하향이기 때문에 엄청 싸워야 될 거예요. 예, 엄청 싸워야 된다. 이거를 이겨내야 그 다음에는 이제 더 큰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예. 계속 갈 수는 없어요. 계속 갈 수는 없습니다. 조정을 받아가면서, 예, 조정을 받아가면서 파동상 우리가 그림을 그려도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있듯이 이 안에도 일, 이, 삼, 사, 오, A, B, C 뭐 이게 있듯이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쭉 올라가면 좋겠지만, 예, 조정을 항상 십 선 붙었다 아니면 이십 선 붙었다 이렇게 붙어가면서 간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혀 문제 없어요. 예, 센서뷰도 지금 양봉 하나 세우고 나서 조금 완만하게 지금 물량 소화 과정을 겪고 있는데 지금 육십 선에 부딪히고 있는 것 같은데, 예, 한 번쯤 튀어 올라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어쨌건 각오는 해야죠. 어쨌건 각오를 한다라 그러면 일단 이 양봉에 일단 중간 정도를 라인을 그으면, 예, 십 선을 좀 지지를 하고 갔으면 좋겠네요. 예.
괜찮아요. 예, 라파스 어차피 뭐 물린 거, 요 초록색 선이 우리 본전 탈출하는 자리입니다. 예. 다음은 제노코, 제노코도 뭐 십 선에 붙여서, 어, 얘도, 예, 똑같아요. 다, 예, 여기를, 예, 돌파, 여기가 강력한 저항대거든요. 예, 여기를 이겨내야 한다. 옆으로만 횡보해도 괜찮아요. 게다가 한번, 음, 요날 조금 덜 건드린 것 같기도 한데 건드렸다 내려왔다 다시 이제 여기 올라갈 때 이제 그때 이제 상승이 나오겠죠. 이렇게 옆으로 긴다라는 건 좋은 거예요. 그럼 이십 선도 올라오고 있고, 뭐 육십 선도 올라오고 있고, 십 선도 벌써 올라왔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이제 이평선이 모이면서 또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몰렸을 때 다시 한번 이제 급등이 한번 나오고 뭐 그런 식으로 움직이면 좋을 것 같아요. 제노코는 괜찮다. 예. 제이티도, 예, 제이티도 우리가, 예, 이십 선 돌파했을 때 이제 들어가 봐도 좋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음, 조금 더 밀리긴 했지만 뭐 전혀 문제 없습니다. 음. 어차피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완만하게 지금 조정을 삼각형 조정 비슷하게 받다가 이제 여기서 이제 한번 이제 급등이 나와야겠죠. 예. 여기든 여기든 여기서 이제, 이제 이십 선을, 예, 관통하는 이제 장당봉이 하나 쓰면서 그때는 이제 세우면서 가야겠죠. 예. 제이티도 당연히 홀딩입니다. 전혀 문제 없어요. 거래량 없이 움직이고 있는 건 괜찮습니다. 음. 죄송합니다. 자꾸 카톡이 울리네요. 예. 자, 다음은 오로스 테크놀로지도 오늘 뭐, 오늘 오로스 테크놀로지도 음, 뭐 특별한 게 없다. 예. 십 선 회복은 일단 실패를 했고, 주봉상 보게 되면 뭐 상승 적산병 후에 한 주 정도 조정은 괜찮습니다. 예. 그래야 또 더 크게 갈 수 있는 거니까. 삼 보 전진을 위해서 일 보 후퇴, 일단 월봉상 적산병만 마무리만 되면 내일 모레, 예, 뭐 조금 조정을 받든 아니면 또 한 달간 쉬든 아니면 네 개 다섯 개를 뽑든 한번 뭔가 보여드릴 것 같, 아, 뭔가 나올 것 같아요. 오로스도 당연히 홀딩이다. 에이텍도 오늘 뭐 정치 테마주들은 다 조정이 나왔습니다. 예. 아직 이십 선 위에 있고, 토탈소프트는 얘도 아직 이십 선 위에 있고, 예. 홀딩입니다. 예. 삼월 중순까지 한번 보자고요. 코난 테크놀로지가 오늘, 예, 이제 제가 이렇게 이제 시나리오를 일단 그려는 놨는데, 뭐 제가 그린 대로만 갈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오늘 뭐 플러스 영 점 사이 퍼센트로 마무리가 됐는데, 음, 뭐 나쁘지 않습니다. 예, 일단 거래량 없었고, 오늘도 뭐 거래량 거의 터지질 않아. 사만 주밖에 안 터졌어요. 예. 어저께가 사만 팔천 주인데 오늘도 사만 주로 마무리가 되었다. 예.
음, 빨리 기준선을 좀 올라가는 게 좋겠죠. 예. 내일 한번 보죠. 예, 내일 한번, 이번 주 한번 보고, 음, 큰, 큰 그림으로는 전혀 뭐 문제가 될 건 없습니다. 지금 당장 마이너스라서 좀 그럴 수는 있는데 큰 그림으로는 전혀 문제 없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큰 상승을 위해서 하락이라고 좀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코리아 서키트도 오늘 뭐 밑꼬리를 달고 양봉을 뽑아냈는데, 어, 일단 얘는 여기 라인을 좀 지키는 게 좋습니다. 예, 아직은, 음, 아직은 뭔가 좀 보이지 않죠? 예, 일단, 음. 그래도 뭐 어쨌건 장대 양봉의 절반 라인이 깨진 것도 아니고 지금 저 지지를 잘 받고 있으니까, 예, 일단 코리아 서키트도 홀딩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쭉 내려와서 기분은 나쁘지만 거래량 없이 쭉 빠지고 있으니까, 예, 분명히 한번 상방으로 분명 튈 겁니다. 예, 걱정하지 마시고 홀딩하도록 하겠습니다. 와이씨캠도 마찬가지죠. 예, 와이씨캠도 오늘 뭐 삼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는데, 음, 얘도 우리가 원하는 건 요거죠. 이렇게, 예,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예, 그쵸? 예. 아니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예, 여기서부터 이렇게, 예. 여기 더 낫겠네요. 예, 여기서부터 이렇게 했죠. 예. 내일 모레 이렇게 해서 양봉이 쭉 나오면 좋은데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죠? 예, 오늘 뭐 종목들이 뭐 특별히 뭐 움직인 것도 없고, 뭐 그렇다고 뭐 많이 빠진 것도 없고, 고만고만하게 좀 끝났습니다. 다들. 예. 그래서 일단 요번 주를 잘 보내고, 이제 이월이 이제 내일하고 모레면 이제 마무리가 되고 월봉도 마무리가 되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삼월 달을 기대하려면 월봉을 이쁘게 만들어 놓는 게 좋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 우리 종목들은 뭐 월봉으로 보면 뭐 와이씨캠도 적삼병이에요. 예, 너무 좋잖아요. 예, 너무 좋고, 코리아 서키트도 적삼병이고 다 나쁘지 않습니다. 큰 그림으로 보면 다 좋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 종목들은, 예, 뭐 단순히 뭐 일봉만 보고 들어간 게 아니고, 나름 그래도 우리 패턴으로 들어오는 것 같지만 그래도 나름, 음, 바닥권 아니면은, 예, 그래도 적삼병, 예, 좋은 나름 보고 한 건데, 물론 꼭 이런다고 백 퍼센트 성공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백 퍼센트 성공률을 높이려면 그래도 월봉이나 주봉도 좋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걸 보고 들어간 거니까 조금 더 홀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내일 모레는 영상이 없고 저는 또 토요일날, 아, 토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영상을 오늘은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